자, 일과입니다. 일과. 일과를 1학기 때 시험 안 봐서 꼭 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과부터 네, 단어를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단어가 everyday죠. everyday. 일상적인, 매일의, 그죠. 두 번째 단어는 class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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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ssical. CL 사운드는 클, 그래, 클, classical. 자, 세 번째 단어는 usually, 아, 고전적인, 그죠? 그 다음에 usually는 빈도부사로, 빈도부사. 그래서 메모할까? 빈도부사의 위치는 일반 동사 앞, 비동사, 조동사 뒤. 이렇게 위치. 부사입니다. 부사로서 보통, 주로, 그래서 대개. 자, detective, 원래 detect가 감지하다, 찾아내다 이거거든. detect가. 예, detect. 근데 여기 IV 붙여갖고요. 탐정. 예, 남들이 좀 찾아내지 못하는 거를 예, 찾아내는, 알아내는. Detective. Detect가 찾아내다, 감지하다 이런 뜻. 자, 그 다음에 bake는 굽다. 그래서 BAKER 하면 baker가 빵을 굽는 사람, 제빵사. 베이커리 하면 빵집 그러죠. 다 적읍시다. 다시 한번 손으로 한번 해볼까? BAKE. Bake 빵을 굽다. Baker 빵을 굽는 사람, 베이커리 빵집. 자, 로맨틱 하면 낭만적인, 그죠? 로맨틱. 그 다음에 호러는 공포, 호러. 그 다음에 코미디는 코미디죠. 그냥 희극. 자, 우리 코미디언, 그죠? 코미디언. DY를 지우고 IAN에서. Exercise는 연습하다 있고요. 운동도 있고요. 운동하다 있습니다. 예, 뜻이 여러 가지. Outside는 부사로 밖에서 그 말이야. 그래서 자, sci-fi는 science fiction을 합친 겁니다. 그래서 공상과학 여기 있네. Science fiction. 자, 그 다음 note, note는 메모 쪽지고요. 자, 그냥 south에 ERN 붙었습니다. Southern, 그래. 발음이 달라집니다. 여기까지는 south고요. 여기 ERN이 붙었습니다. Southern, southern. 뭐라고? Southern. 발음이 좀 달라집니다. Teen 10대. 아, 미안합니다. 10대. 그래서 teenage 있죠? 아이고, 10대들. 다음에 talk는 이야기하다. 대화도 다 대화. 대화 다음에 이야기하다. 이야기.
자, favorite 하면 가장 좋아하는 형용사입니다. A는 형용사고요. N은 명사를 뜻합니다. 자, 스페인, 스페인, 그냥 스페인, 지워라. 그리고 end는 끝나다죠. 그래서 end 뒤에 붙이면 ing 붙이면 ending, 그죠? 끝. 자, around는요. 이게 전치사로서는 주변에 근처고요. 또 뒤에 숫자가 나오면요. 대략쯤이야, 쯤. Around 뭐 3 그러면 3시쯤은 이렇게. 자, most 대부분의 형용사입니다. 물론 얘가 가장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대부분의. Meat은 고기죠. Meat. 디저트는 후식. 디저트. Like는 동사로 쓰면 좋아하다지만 이게 preposition은 전치사거든. 전치사는 명사 앞에서 명사가 이렇게 와서 명사 같은, 저는 명사처럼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음 nap은 낮잠, 낮잠. Both는 둘 다입니다. 둘 다. 얘는 이렇게 both A and B 이렇게 쓰일 수도 있습니다. A, B 둘 다. 네, 요건 대명사를 말합니다. 둘 다. 자, near는 근처에 전치사로서 가까이. 그 다음에 desert는 사막이죠. 네, 사막. 그 다음에 몽골리아는 몽골을 말하고요. Ride는 동사로 타다입니다. 타다. 말, 자전거 등을 타다. 과거 외웁시다. 원형, 현재, rode 과거, ridden 과거 분사. 그리고 important 하면 중요한, important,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 중요합니다. Culture는 문화, culture. Almost는 거의, 그죠? 거의 부사로서. 아까 most 있었죠? 얘는 대부분이, 그죠? 대부분이. 한번 올라볼까? 다시 한번. 어디 갔습니까? Most, most는 알아봐. 여기 있다. 대부분의. Almost 거의. 브러쉬는 솔 있고요. 솔질하다, 빗질하다, 빗겨주다. Carrot, 당근. Especially는 특히래서 부사로 대표 사례 예를 들 때 especially 씁니다. 특히. Sunset, 해가 넘어가는 거죠. 해넘이. 해넘이, 일몰, 해질녘. Peace, 평화. FUL은 가득 찬 겁니다. 평화로 가득 찬, 그래서 평화로운 형용사. Kenya, 케냐. Practice, 연습, 연습하다. 아까 exercise 있었죠? 아이고, exercise 있었는데 어디 갔을까? Exercise. 찾아보자. 없어졌나? 여기 있다. 이 exercise도 연습, 연습하다가 있습니다. 지우고 다음.
이쪽으로 와서 자, boring이 지루하냐, 지루한. 뒤에 명사 오면 지루한 명사. Movie, 지루한 영화. 클래스, 지루한 수업. 이렇게. 자, 그 다음에 runner는 달리기 선수죠. Run이 달리다에 여기 하나 더 붙이고 er 붙였습니다. 레이스는 시합. 올림픽, 올림픽. Proud, 자랑스러운. 얘는 이렇게 많이 씁니다. Be proud of, be proud of 뒤에 명사 그러면 명사를 자랑스러워하다 그래요. 외워주세요. Be는 MRE를 대표 쓴 겁니다. 그죠? 세 개 중에 하나 쓰면 되고, meal 식사, 그죠? 끼니, national 국립의, 국가소유의, present는 별표치고요. 명사는 선물이고요. 동사는 주다입니다. 주다, 제시하다. 형용사는 현재의 이런 뜻도 있습니다. 별표치고 동사는 제시하다, 주다야, 주다. 예, 선물 주는 거. 그 다음에 형용사는 현재의 이런 뜻도 있습니다. Truth는 true의 명사겠죠? 예, 사실, 진실, truth. Lie는요, 거짓말하다도 있고요. 놓여있다, 눕다도 있습니다. 별표 치자. 거짓말, 거짓말하다도 있지만 얘가 놓여있다라는 단어도 있다라는 거. Beef는 소고기요. Beef steak. Pork는 돼지고기래요. Moment는 한 순간, 어떤 순간. 그 다음에 조크는 농담이고요. 아까 나왔다 baker겠죠? 자, 마지막 건축가 architect입니다. Architect. 여기에 CH가 크 사운드 납니다. 크, architect. 이렇게. 다음 지우고, 자, why don't 주어 동사면 주어는 동사하는 게 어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 you를 쓰면 너 요 뒤에 동사하는 게 어때? 예. We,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 그 말이에요. Get together는 모이고, take a nap. 아까 nap이 낮잠이죠? Take를 만나서 낮잠을 자다. Both A and B 아까 했죠? In fact 실제로 사실은 요거 연결사 가끔 시험 문제 냅니다. 빈칸에 뭐 들어가면 좋겠니? Take care of는 돌보다입니다. 돌보다. 자, take a nap 낮잠 자다, take care of 돌보다, 뒤에 명사를 돌보다. Be proud of 아까 했죠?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Late이 늦으냐, 늦은. 그래서 be late 늦다. For 어디 어디에 늦다면 될 때는 물론 late이 늦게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부사로서. 근데 여기서는 비동사랑 만나서 늦은, 늦은.
Be good at 하면 뭐뭐를 잘하다, 뭐뭐에 능통하다 그 말이야. 뒤에 명사 나오고요. 못하는 거는 poor를 많이 씁니다. 그 능통하지 못하다 그 말이에요. 잘하지 못하는 경우 씁니다. 자, 그래서 일과 단어를 이렇게 끝냈습니다. 몇 분 만에 끝난 거야? 10분도 안 됐습니다. 그럼 뒤에는 이제 쓰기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충분히 하고 연습하고 쓰기 연습. 채아야, 다시 한번 부탁할게. 단어를 알아야 뭐 본문을 읽든 뭘 문제를 읽든 해석하고 이러죠. 단어 모르면 꽝입니다. 일과도 본문 그렇게 해주고 문법도 해줄 테니까 여러 번. 이거 10분짜리거든요. 여러 번 보고 저 써봐야 됩니다.